밤새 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강한 남풍이 뜨거운 공기와 수증기를 가득 머금고 불어와 비구름대가 강하게 발달하겠는데요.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정체전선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에 강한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차차 비구름대가 남하하면서 북서부 지역부터 비가 시작되겠고 내일 새벽이면 전 지역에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50에서 150mm의 큰 비가 예상되는데요. 특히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시간당 50mm 이상의 집중호우가 예상됩니다. 따라서 전라북도 전 지역에 호우 예비특보가 내려졌고요. 해안가와 해상에는 순간적으로 시속 70km에 달하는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습니다. 강한 비바람으로 인한 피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흐리고 비가 내리면서 아침 기온은 24도 안팎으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낮 기온은 익산과 전주 28도, 군산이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부 내륙의 한낮 기온은 무주 28도, 남원이 29도까지 오르겠고요. 체감 온도는 30도 안팎까지 올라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목요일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고요. 금요일에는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